야당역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입지 조건 뛰어난 신축 복층 분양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제임스입니다. 지금 파주시 야당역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신축 분양 현장에 도착했는데요. 오늘은 이 현장 중에서 탑층의 복층 현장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, 가장 먼저 장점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입지 조건입니다. 야당역까지 한 100m 정도 거리에 있다 보니까 도보로 1, 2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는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역 인근에 있는 인프라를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또 집 바로 앞에는 작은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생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거주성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집 같은 경우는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편의점과 카페가 입점을 해 있는데요. 앞으로 또 다른 상가 시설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 이런 부분에서도 좀 편리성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, 건물 바로 앞에는 또 대형 동물병원이 이번 연도에 개원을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파주에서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지 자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1층 필로티 주차 공간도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입구부터 해서 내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오늘 집 같은 경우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대지가 크다 보니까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무엇보다 필로티 구조이기 때문에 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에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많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. 입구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쾌적한 주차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살짝 1, 2분 정도 걸으면 야당역인데요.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CGV가 바로 앞에 눈에 보입니다. 그만큼 이제 대형 상권들이 집 근처에 잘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 공용 현관 같은 경우도 자전거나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통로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 계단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1층에는 엘리베이터도 꽤 큼지막한 걸로 잘 들어가 있고 또 CCTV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8세대짜리인데도 엘리베이터는 13인승으로 큼지막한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전실 입구부터 사이즈는 좀 여유롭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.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는데 중간에 미드웨이가 열려 있다 보니까 위아래로 3칸씩 6칸 신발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신발 보관하기에는 여유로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좌측 벽면에는 일괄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 띄움 시공, 단차 시공 잘 들어가 있으면서 브론즈 윈도우로 3연동 슬라이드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시면 이렇게 작은 복도가 형성이 되어 있고 좌우측에 방 하나씩 메인 욕실에 또 복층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계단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넓은 거실과 주방이 바로 나오는데요. 자, 이 거실 폭이 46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거실 폭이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자, 집 분위기가 굉장히 쾌적하면서 깔끔한 그런 이미지를 좀 주고 있는 것 같고요. 상단에 단차 시공되어 있고 또 천장에는 중앙등 없이 라인 조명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 가장자리에는 LED 매립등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. 지금 소파가 4인용 소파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소파월 길이가 3800 정도 나옵니다. 4인용 소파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거 하나 놓고 1인용 리클라이너 의자나 안마의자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TV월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원하시는 TV 사이즈는 당연히 걱정 없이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KCC 이중창으로 창이 또 굉장히 넓고 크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거실에서 보는 이 개방감도 꽤 좋은 것 같습니다. 삼성 무풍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개방감이 또 굉장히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. 층고가 2m 70cm 나오는 층고입니다. 일반적인 아파트가 2300에서 2400 정도 나오니까 10cm 훨씬 높은 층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면에 있는 주방인데요. 층고가 높다 보니까 정말 개방감이 좋고요. 그리고 이 상부장 길이가 굉장히 긴 거 보세요. 이 상부장 길이도 그만큼 좀 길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식탁 겸 사용할 수 있는 이 아일랜드 식탁도 사이즈가 잘 나왔고, 주방은 전체적으로 일자형 주방이다 보니까 동선에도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일랜드 식탁은 무릎 공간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8인용까지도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충분히 실용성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집 사이즈에 맞게 냉장고장이 굉장히 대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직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여기에도 냉장고, 김치냉장고, 키친핏으로 기본 옵션 채워드릴 예정입니다. 주방 사이즈도 정말 잘 나왔고 이렇게 하부장, 상부장이 빼곡히 잘 들어가 있으니까 주부분들 수납 걱정 없이 주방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싱크볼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백조사에서 시공을 했고요. 거인목 수전도 예쁜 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중창으로 환기창이 아주 크게 나져 있죠. 거실과 마주보는 방향이기 때문에 거실창 열어놓고 환기창 열어놓으면 맞바람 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 타일도 건반 타일로 예쁘게 들어가 있고 대형 아일랜드 후드 들어가 있으면서 3구짜리 인덕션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다이아몬드 커팅되어 있는 고급 인덕션 제품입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넓은 다용도실이 또 나오는데요. 중간에는 저렇게 삼연동으로 슬라이드 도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하고 분리되는 것도 좀 신경 써서 잘 시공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전도 이렇게 두 개나 놔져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두 개의 수전을 받쳐주려면 사이즈가 작으면 안 되는데 오늘 집 다용도실은 사이즈도 정말 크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메인 침실로 이동해 봤는데 사이즈는 3500에 3350 나오는 사이즈예요. 일반적인 안방보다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커튼이 쳐져 있는데 안방창도 굉장히 큰 걸로 나져 있어서 안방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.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침실 공간과 그 옆으로 파우더룸, 드레스룸 들어가 있고 부부 욕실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기본으로 들어가는 이 장들 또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 파우더 공간 보시면 시팅 공간 따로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 패드, 콘센트 잘 들어가 있고요. 위쪽에는 이렇게 거울 수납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부부분들 의류 보관할 수 있는 3칸짜리 시스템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. 그 옆으로는 창이 나져 있어서 이 공간을 따로 환기시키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부부욕실인데 부부욕실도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. 들어가 있을 만한 거 양변기, 세면대, 샤워기, 거울장, 젠다이 선반까지 모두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. 사이즈가 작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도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가능하다 수준이 아니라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
두 분이서 샤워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. 다시 이렇게 안방에서 나오면 대면에 있는 거실과 주방을 볼 수 있는데 사이즈가 다시 봐도 정말 큽니다. 크고 층고가 높으니까 너무 집이 시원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이어서 이 전실 입구 쪽에 있는 방들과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 여기서 우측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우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재로 DP가 되어 있는데요. 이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. 3200에 2900이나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충분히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괜찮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단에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옆에 붙박이장식으로 해가지고 시스템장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방을 자녀방으로 드려도 쓰임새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방인데 이 방 사이즈는 3200에 3200 거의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에어컨 옵션 똑같이 들어가 있고 침실로 DP가 되어 있는데 이 방을 메인 침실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사이즈는 잘 나왔고 이렇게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활용하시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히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안쪽이 복층으로 이동하는 계단 아래 공간이에요. 근데 그 아래 공간도 이렇게 짜투리 공간으로 시공을 해가지고 다락 방식으로 뭔가를 보관할 수 있게끔 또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잘 나왔습니다. 샤워 파티션 따로 들어가 있고 샤워 공간만 타일이 4칸 들어갈 사이즈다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메인 욕실에는 저렇게 환기창도 낮아 있기 때문에 습기나 곰팡이 걱정도 많이 덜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대망의 계단을 이동해서 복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계단도 원목으로 되어 있으면서 튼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성인 남성 발로 이동하기에도 이 계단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계단의 안정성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복층으로 이동해 보면요, 놀라운 게 층고가 높아요. 복층 공간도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아래층이 2700 정도 나왔는데요. 이 복층 공간도 2300 정도 나옵니다. 일반적인 아파트로 따졌을 때 그 정도 층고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복층이다 보니까 거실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복층에 있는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. 이 폭이 똑같이 4m 60cm나 나오는 아주 넓은 복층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일반 기준층 거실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렇게 거실창 큰 걸로 잘 나져 있고, 이 거실창도 KCC에서 이중창 시공 아주 잘 해놨고요. 그 옆으로 이렇게 조그맣지만 삼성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는 집은 되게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일반적인 전열 교환기가 아니라 아파트에 들어갈 만한 그런 환기 시스템으로 시공을 신경 써서 좀 잘한 것 같고요. 2층 거실 반대쪽도 보시면 위쪽으로 저렇게 작은 환기창들이 나져 있고, 당연히 복층이다 보니까 집 모양에 맞춰서 깎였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중간에 이렇게 일자로 막아 놓으면서 또 그 공간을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을 쭉 깔아놨습니다. 이런 공간도 굉장히 세세하게 수납 공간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티가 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다른 복층집들 가보면 그냥 공사비 아끼는 겸 해서 그냥 일자로만 막아놓는 경우도 있고, 그것도 안 해놔서 아예 지붕 모양으로 깎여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오늘 집은 이런 부분에서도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2층 공간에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3600에 3600, 정말 큰 사이즈입니다. 1층에 있는 안방 사이즈보다 약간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방도 창이 이렇게 크게 잘 나져 있고요. 또 벽걸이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, 또 거실처럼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환기창도 잘 나져 있습니다. 그리고 2층 안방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보면요, 야외 테라스로 향하는 문과 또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공간이 나오는데, 이 화장실 같은 경우는 바닥과 벽면이 다 대리석 문양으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사이즈가 커요. 샤워 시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대망의 단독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. 1층에 있는 테라스가 아니라 탑층에 있는 테라스다 보니까 정말 프라이빗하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렇게 뚫려있는 view도 상당히 괜찮고요. 바닥 사이즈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은 테라스 라이프를 누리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가족분들이나 뭐 홈파티식으로 해가지고 바베큐 파티나 이런 거 즐기기에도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집은 어떠셨나요? 이 집 같은 경우는 방 4개, 화장실 3개, 야외 테라스 공간까지 해서 복층 구조의 아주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심지어 야당역까지 도보로 1, 2분 거리 있다 보니까 완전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만큼 인프라, 주변 인프라와 상권이 정말 잘 형성되어 있으면서 집도 너무 고급스럽고 정말 잘 지은 집이라는 게 느껴지는 집입니다. 복층 공간도 신경 써서 시공을 잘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런데 분양가가 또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. 오늘 집은 분양가가 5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나 오늘 집이 아니더라도 파주나 경기도 수도권 일대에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. 원하시는 조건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상단 연락처 통해서 문의 주세요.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